월요일 아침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전도서 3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전도서 9장 13절 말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3절부터 16절까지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또 해 아래에서 지혜를 보고 내가 크게 여긴 것이 이러하니 곧 작고 인구가 많지 아니한 어떤 성읍에 큰 왕이 와서 그것을 에워싸고 큰 흉벽을 쌓고 치고자 할 때에 그 성읍 가운데 가난한 지혜자가 있어서 그의 지혜로 그 성읍을 건진 그것이라. 그러나 그 가난한 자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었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르기를 지혜가 힘보다 나으나 가난한 자의 지혜가 멸시를 받고 그의 말들을 사람이 듣지 아니한다 하였노라. 아멘. 좀 의미심장한 말씀이네요. <clears throat> 자, 이제 전도자가 다시 관심을 지혜로 돌리는 그런 광경이죠. 과연 인간의 지혜가 성공을 보장할 수 있는가 하는 거예요. 지혜가 많은 사람은 유명해질 수 있는가 하는 그런 질문도 곁들어 있는 것이죠. 한 이야기를 통해서 이 문제에 대한 답을 제시하고 있죠. 여기는 극단적으로 대조되는 두 인물과 그들이 만들어낸 그 상황을 통한 결과인데 의외의 결과가 나타나는 것이죠. 이야기의 배경은 큰 왕이 규모가 작고 사람이 많이 살지 않는 성을 침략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금방 생각해도 당연히 누가 이길지 알 수 있겠죠. 그 왕의 군사력, 군대 규모, 뭐 이런 걸로 봐서는 그 작은 성 전체를 금방 에워싸고 함락시키겠죠. 흉벽을 쌓았다 이렇게 표현되고 있으니까. 이 성이 함락되는 것은 뭐 시간 문제고 불을 보듯 뻔한 사실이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인구가 많지 않은 작은 성읍, 또 큰 왕과 많은 군사, 대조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뻔한 상황 가운데서 그 성에 있는 가난한 지혜자라는 사람을 또 제시하는 거예요. 그 아무리 작고 또 가난한 그런 나라라 할지라도 성읍이라 할지라도 꼭 이런 사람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 전략으로 성을 구해내는 그런 장면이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완전 인간의 예측과 반대 상황이 아닙니까? 전쟁이나 싸움에는 이런 결과가 항상 있죠. 이스라엘에도 다윗이 있지 않았습니까? 골리앗을 무찌른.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골리앗이 계속 이기고 있었으니까 전쟁은 뭐 뻔한 얘기인데 그런 얘기란 말이에요. 거대 군대를 가진 큰 왕과 가난한 지혜자가 붙은 전쟁에서 상식적인 예상을 깨고 가난한 지혜자가 승리하는 상황이 나타난다는 거죠. 여기서 핵심은 뭡니까? 전쟁과 지혜라는 주제를 통해서 교훈을 얻는 거죠. 인간 능력의 한계예요. 근데 그 한계라는 걸 잘 생각하자는 거예요. 누구에게나 한계가 있다는 거죠. 아무리 강한 자도 한계가 있다는 거죠. 약한 사람은 그냥 봐도 한계가 있어 보이는 것이고, 여기서는 누가 봐도 큰 왕의 승리가 명백했지만 그것이 현실로 이어지지는 않았다는 거죠. 그런 교훈을 우리는 생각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숨은 지혜자에 대한 이야기, 나라를 구한 무명의 인물, 무명의 인물이라는 그런 거죠. 사무엘하 20장에 봐도 베냐민 사람 세바라는 사람이 반란을 일으켰을 때 요압이 그를 쫓아서 아벨이라는 성을 포위하고 그 성을 멸하려고 하는데, 그때 그 성에 지혜로운 한 여인이 나타나서 요압과 대화해서 세바의 머리를 내어줌으로써 그 성을 구한 일이 있었다고 나옵니다. 이런 얘기는 부지기수로 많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약하다 약하다, 우리는 안 돼, 우리는 안 돼, 그런 사람들이 됩니다. 그 지혜자가 반드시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지혜자로 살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이게 전부가 아니에요, 스토리가. 15절 후반부에 가면 다시 한번 인생의 한계를 또 제시하는 거예요. 이게 반전이에요. 스토리가 참 가슴 아픈 얘기죠. 이게 뭡니까? 그 가난한 지혜자가 승리했잖아요. 근데 그런 승리, 그 지혜자도 시간이 흐른 후에는 다 잊혀진다. 역사는 정말 큰 지혜자의 것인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 유명한 사람들은 또 기억이 남는 거죠. 그건 불합리화가 또 있다는 거예요.
그 한계에 지금 부딪히는 거죠. 이게 인류 역사의 현실이고 지금도 계속되면서 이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무명으로 그냥 잊혀질 뿐이다. <clears throat> 아무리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극적인 승리를 이끌어낸 이 가난한 지혜자라 할지라도 영원히 기억되지 못하고 역사 속에서 잊혀지는 존재에 불과한 것이다. 그렇죠. 뭐 얼마나 기억할 수가 있겠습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을 다 기억합니까? 그걸 보면 알 수가 있어요. 가슴 아프기도 하지만 각자가 또 어떤 인물은 오래 기억하고 어떤 인물은 나는 아는데 저 사람은 전혀 모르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굉장히 강조해서 얘기하는데 나는 처음 들어보는 듯한 그런 사람도 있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다 한계라는 거예요. 지혜가 물론 힘보다 강하다 그러죠. 하지만 그 지혜도 역시 영원할 수 없다 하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clears throat> 이 스토리에 따른다면 이 지혜자는 온갖 상을 다 사실 받아야 되잖아요. 칭송을 받고. 그러나 본문을 보면 이 지혜자는 시간이 흐른 후 오히려 멸시를 당하고 있고 더 이상 그 성 사람들은 그 지혜자의 말을 경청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중국 역사나 이런 뭐 삼국지 같은 것만 봐도 그래요. 전쟁이 막 있을 때는 전쟁에 능한 지혜자들이 쓰임받고 칭송을 받는데 그 전쟁이 다 끝나고 나면요, 소위 말하는 팽당합니다. 아무 쓰임 못 받고 쫓겨나는 사람들이 역사 가운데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것이 현실이에요. 이것이 바로 인간이 극복할 수 없는 한계라 하는 거죠. 그죠? 세상에 수많은 무명의 지혜자들이 있어요. 그 시대 그 순간에 영향력을 끼치겠죠. 그러나 사람들이 얼마나 기억할까요? 인간의 지혜라는 것은 정말 허무한 것이어서 시간이 지나면 사람들의 머릿속에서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죠. 이와 달리 사라지지 않으며 우리 인생을 이끌어갈 만한 지혜가 있다 하는 사실이죠. 그게 뭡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한 지식. 이것은 어떤 일에도 우리와 영원히 동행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고난의 십자가, 우리가 고난에 처하면 다른 모든 것을 잊어버려요. 그러나 그 십자가는 우리에게 더 힘을 주는 능력이 되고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삶으로 이끌어가는 진정한 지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지혜는 십자가로 말미암은 성령의 지혜다 하는 것이에요. 거기까지 이끌어져 오는 것이죠. <clears throat> 이제 17절과 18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히 들리는 지혜자들의 말들이 우매한 자들의 다스리는 자의 호령보다 나으니라. 지혜가 무기보다 나으리니 그러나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하는도다. 그랬어요. <clears throat> 참 이것도 흥미로운 말씀이네요. 앞서 지혜의 제한적 유인과 한계를 설명했다면 이제 지혜에 대한 좀 긍정적인 평가가 나오는 거죠. 비록 상대적이기도 하고 임시적인 게 한계 지혜의 쓰임이라고 한다면 근본적으로 봤을 때 지혜자는 우매한 자들보다 낫다는 거예요. 당연하죠. 상대적 가치가 분명히 있는 것이죠. 그리고 지혜자와 우매자의 영향력을 비교해 봤을 때 훨씬 지혜자의 영향력이 크다는 것이죠. 17절을 직역하면 이런 내용이거든요. 조용한 가운데 통치하는 자의 외침보다 낫다. 조용한 것과 외침, 크게 소리 지르는 것, 이걸 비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매자에 대한 지혜자의 상대적인 우위를 지금 비교해서 강조하는 것이죠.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소리만 크게 지른다고 지혜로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리석은 사람들은 큰 소리로 자기 생각을 주장하는 거예요. 여러분, 싸움이 공교롭게도 생기더라도 불가피하더라도 목소리 크게 올린다고 그 이기는 거 아니에요. 벌써 지고 있다는 거예요. 결국 의도하지 않은 말들이 나와요. 그리스도인으로서 봤을 때 이것은 정말로 부끄러운 모습이죠. 지혜자의 말들은 반대로 어떻습니까? 경건하고 도덕적인 말들이죠. 의롭고 선한 말들. 조용하게 말해질지라도 유익한 것이죠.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그 말을 통해서 유익을 얻는다 하는 거예요. 옛날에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목사님이 자근자근 조용히 얘기할 때가 있는데 그때 자기도 모르게 더 귀를 기울이게 된다는 거예요. 소리가 크지 않으니까 더 집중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 효과가 있을 수 있어요. 잠언 10장 20절부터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의인의 혀는 천은 같거니와 악인의 마음은 가치가 적으니라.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육하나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으므로 죽느니라. 그래서 참 귀한 말씀이죠. 그 혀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운명이 갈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말의 영향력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정말 중요하죠. 이 영향력은 목소리가 크고 작고가 아니라 내용에서 나오는 거예요. 바른 말, 진실한 말, 사람의 말은 사람을 살린다 그랬어요. 지금은 인터넷의 시대예요. 즉 익명성의 시대예요. 누가 뭘 올리는지 별의별 얘기가 다 나와요. 누구나 다 참여할 수 있고 말할 수 있는 시대. 누구나 말할 자유가 보장되고 법이나 제도로 통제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그냥 올렸다 내리면 돼요. 문제는 뭡니까? 말은 참 많지만 말씀은 적다는 거예요. 정말로 돈 벌기 위해서 말을 올리는 사람이 많아요. 흥미를 끌기 위해서 제목을 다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참 가슴 아픈 얘기죠. 그래서 거짓 죽음의 말이 난무하고 혼란과 오판을 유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관심을 끌기 위해서. 그래서 이러한 시대에 살 때는 정보의 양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정확성이 중요하다. 많이 안다고 지혜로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감언이설이 현혹되지 말고 진실만을 듣고 받아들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때로 미세한 음성으로 말씀하시고 때로는 침묵으로도 말씀하세요. 그거 못 듣는다고 안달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다 듣고 실천하지도 않으면서 뭘 매일마다 그렇게 들어야 됩니까? 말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씀을 구별하여 듣는 것이 더 중요하다 하는 거예요. 또 사랑으로 진리를 말할 줄 알아야 되죠. 허탄한 소리에 마음 뺏기지 말고 참된 목자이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를 가져야 되겠다 하는 말씀이에요.
이제 18절에서는 앞에서 얘기했던 큰 왕과 가난한 지혜자의 전쟁으로 연결시켜서 지혜가 무기보다 낫다 이렇게 결론을 짓는 것이죠. 무는 무보다 강하다. The pen is mightier than the sword라는 말이죠. 그죠? 즉 전쟁에서 무기를 많이 가지고 군사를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나라가 있을 수 있지만 지혜로운 지휘관이 있어야 된다. 전략이라는 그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 전쟁에서 이 전략적인 지혜라는 것은 병기보다도 더 중요한 거예요. 아무리 좋은 무기를 가지고 있어도 그 지혜가 없으면, 그런 지휘관이 없으면 절대로 전쟁에서 이길 수 없어요. 우리가 잘 아는 삼국지에 나오는 제갈공명, 이 사람 보세요. 이 유비의 군대들이 사실 강한 군대가 아니거든요. 그러나 번번이 나가서 그 지혜로 다 전쟁을 이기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하느니라 그랬어요. 참 이게 문제예요. 한 사람의 죄인, 그것으로 말미암아 망하는 거죠. 한 사람의 지혜로 말미암아 한 성을 구하는 얘기를 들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반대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참 안타깝죠. 다윗의 아들 암논의 친구 요나답, 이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어리석으로 악한 제안으로 인하여 암논이 여동생 다말을 강제로 욕보였고 그것이 자신의 죽음을 가져왔고 다윗의 가정에 매우 수치스럽고 고통스러운 일이 됩니다. 성경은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진다 했어요. 또 악한 친구들이 선한 행실을 더럽힌다 했거든요. 한 사람의 악한 행위가 많은 선을 파괴시키는 거예요. 이게 공동체에 참 없어져야 할 그런 요소가 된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지혜자가 아무리 좋다 해도 한 사람의 죄로 인해서 파괴되는 것을 보면서 결론은 그 지혜도 무력하다 하는 것이죠. 지혜가 많은 사람, 그것도 잊혀지고 또 죄악 가운데 있은 것을 보면서 또 탄식하게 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인간의 지혜를 요약해서 높은 건물을 짓습니다. 그러나 벽돌 하나 빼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게 어리석음이죠.
자동차가 장거리 이동을 쉽게 만들어줬잖아요. 얼마나 큰 역할을 했습니까? 그런데 그것으로 말미암아 또 많은 생명이 사고로 죽게 되는 것이죠. 이걸 생각해야죠. 이와 같이 인간의 지혜라는 것이 많은 유익을 주기도 하지만 불행을 만들기도 한다. 이게 인생사예요. 또 인간이 아무리 지혜가 많다 해도 작은 생명 하나조차 살릴 수 없다 하는 걸 알아야 돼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십자가에 대한 지식은 결코 무너지거나 무력하지 않습니다. 이 지식은 모든 사람을 의롭게 해 구원에 이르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이 지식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세상에 없는 지혜, 우리에게 영생을 주는 이 지혜, 십자가의 지혜를 꼭 붙잡고 오늘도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에서 지혜 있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연약하다, 또 부족하다, 항상 탓하지 말고 그러한 환경을 원망하지 말고 그 가운데서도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나 하나님의 지혜로 이겨낼 수 있습니다. 선포하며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악한 자의 한 지혜가 모든 선을 무너뜨릴 수도 있다 함을 우리가 기억하고 또 경계하여 악함이 선함을 망가뜨리는 일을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십자가의 능력과 지혜로 항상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말에 능력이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말에 한 사람의 생명을 살릴 수도 있지만 죽이기도 하는 악함이 따라갈 수도 있습니다. 이 혀를 제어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만을 제하고 또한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만 사용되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지혜의 충만함이 오늘 하루를 지켜 보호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